수문장 교대 의식을 하나봐요. 박수 치는 거 봐. 이야, 잘 만들었다. 뭐, 안녕하세요, 무결입니다. 자, 오늘은요, 엘리의 여행일기라는 게임 한번 해볼 겁니다. 엘리라는 가족이 한국을 여행하는 게임이라고 합니다. 자, 봅시다. 이게 한글화가 완벽하게 돼 있더라고요. 우리나라에서 만들었겠죠, 아마?
탑승할 비행기를 세요.
자, 탑승할 비행기를 선택하세요.
선택한 비행기를 직접 저 멀리 하늘을 향해 날려보세요.
오! 오케이. 이거 멋있다. 우주선 같아. 이거를 저기로 날려볼게요. 날려! 오, 날아간다. 약간 국뽕이 차오를 만한 그런 게임인 것 같아요. 우리나라를 귀엽게 소개를 한다고 해요, 외국인들한테. 봅시다, 우리 같이. 오, 오, 진짜다. 외국 어디서 오는 건지 모르겠지만은 여기 지금 비행기예요, 비행기. 우리나라로 오고 있습니다. 인천공항으로 가네, 인천공항으로. 오, 신기하다. 오, 오, 열려, 열려, 열려. 밥 주세요. 이거 뭐야? 이거 보라고? 오, 창문 열었어. 야, 누구?
비행기 고도 5,800m, 시속 710km/h로 순항하고 있으며 인천국제공항에 오전 6시 정각에 도착할 예정입니다.
어? 너 누구세요? <laughs> 파울이야? 네네. 와, 더빙도 돼 있어요. 알겠습니다. 와, 우리나라를 소개하는 VR 게임은 어떤 건지 궁금하거든요. 오, 왔다, 왔다, 왔다. 시, 저런 비행기가 있나? 실제로? 우주선이 아니라? 우와, 인천 airport, 인천공항입니다. 와, 미니어처로 소개한다 했는데, 와, 진짜 귀엽네? 착륙한다, 착륙! 우후! 지금 저의 시점이 외국인 가족입니다. 우주복인데 저거? 우주복 입고 어디 가는 거야? 우주복 입고 왔어. <laughs> 얘가 엘리인가 봐요, 엘리. 엘리네 가족이죠. <laughs> 이걸로 유명한 약간 한국의 관광지를 돌아다닌다고 하는데, 이렇게 미니어처로 구경하는 거 저도 기대가 됩니다. 왜 레드카펫. Come on! Welcome! 한국은 처음이지? Come on, come on. Welcome to Korea! 와, 진짜 국뽕에 막 차는 그런 그건데? <laughs> 안녕! 어서와! 제가 맨 처음에 그 우주선 같은 게 아니라 다른 거 골랐었으면 비행기를, 이 사람들도 복장이 달라졌겠네요. 봅시다. 뭐야 이거? 뭐야, 뭐야, 뭐야? 박수. 왜 박수인지 모르겠지만. Ticket vending machine. 티켓 뽑는 데래요. 남산, 잠실, 경복궁, 수원화성 막 이렇게 있대요. 오! 이 중에서는 뭐가 날라나? 어? 어디 갈지 지금 고민인 거죠? 내가 골라줘야 돼? 아, 뭐 고르지? 아, 그래도 경복궁인가? 아, 뭐 고르지? 남산? 그래도 가장 유명한 외국인들이 좋아할 법한 경복궁으로 가도록 하죠, 우리. 자, 경복궁. 일단 일회용 교통카드를 뽑아줘야 돼.
목적지를 선택하여 주십시오.
목적지를 선택하래! 아, 이거 일단은, 아, 경복궁 가자. 안 되겠어. 경복궁. 정말로 구매하시겠습니까? 확인!
승차권이 발행 중입니다.
야, 이것도 팀원이야! <laughs> 카드 띡! 오, 박수 박수! 나만 믿고 있으라고. 재밌네. 오, 경복궁으로 왔나봐. 경복궁역인가봐. 지금 그 경복궁역. 아, 여기가 지금 인천공항 1터미널에서 지하철 타서
이번 역은 이 열차의 종착 서울역, 서울역입니다.
서울역을, 아, 저기 서울역이네. 서울역을 가서
충무로역입니다.
충무로역을 지나서 경복궁역으로.
이번 역은 경복궁, 정부 서울청사역입니다.
<laughs> 와, 제대로 만들었다. 참고로 숙제 아닙니다. <laughs> 근데 좀 신기하긴 하네요. 우리나라를 이렇게 소개하는 게 좀 신기하긴 합니다. 오케이, 오케이. 기쁜이 얘들아? 오케이, 오케이. 근데 너희 옷 좀 갈아입어라. 좀 그렇다. 와, 경복궁이다! 이야, 미니어처로 생성된 경복궁입니다. 오! 멋있다. 경복궁에 도착했어요. 지하철역에서 나왔어. 안녕. 야, 그치. 이게 경복궁이지. 와, 진짜 아기자기하고 귀엽다.
와,
경복궁은 정말 고풍스러운 곳이네요. 그죠? 그래, 옷부터 갈아입어봐. 옷 갈아입으러 가야 돼요. 절로 갑시다. 여기서 옷 갈아입으면 돼요. 한복 가게라고 적혀있죠. 한복을 입는 엘리 가족을 볼 수가 있겠네요. 오, 이렇게까지 해놨어.
마음에 드는 옷을 선택해보세요.
와, 내가 옷도 갈아입을 수 있어.
선택하신 옷이 마음에 드신다면 이제 확인 버튼을 눌러주세요.
오, 약간 세종대왕님 느낌으로다가 빨간색 입자. 가자. 빨간색 확인. 여성분은 파란색 갑시다. 파란색. 그리고 엘리는, 아 그래, 빨강 가자. 빨강. 빨강. 엘리는 빨강. 오케이. 재도전을 왜 나가기. 오케이, 선택. 오케이, 갈아입고 나오나? 오, 나왔어요. 제가 입힌 대로. 옷이 너무 예뻐요. 임금님 옷이에요. 맞아요, 맞아. 나는 도련님. 그치, 그치. 자, 입구에 들어가자 이제. Come on, come on. Follow, follow me. Come on. 나만 믿으라고. 오, 저기 뭐 행사한다. 수문장 교대의식을 하나봐요. 어서 가봐요. 빨리 구경해봐요. 오, 박수 치는 거 봐. 이야, 잘 만들었다. 이야, 여러분 거기 들어가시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이 뭐야, 왕이야? 진짜로? <laughs> 다 나갔는데 왜 혼자 여기 서 있지? <laughs> 오, 다 나가서 이렇게 됐네요. 경복궁! 경복궁은 조선왕조 제1의 법궁이다. 막 이렇게 막 설명이 막 돼 있어요.
와, 진짜 이거 약간 역사도 공부할 수 있어. 사진 찍어서 아름다운 추억을 많이 남겨요. 기념사진은 정말 중요해요. 사진 내가 찍어줘야 되나? 내가 찍어줄게 얘들아. 오케이 오케이, 내가 찍어줄게.
오른손을 카메라에 가져가면 앞에 종이에 촬영해야 하는 대상이 표시되어 있습니다.
오, 오, 여기 제가 촬영을 해야 되는 목록이 있대요. 가족도 찍어야 되고 가로등도 찍어야 되고 성문, 해태석상까지. 해태석상 찍어볼까? 오, 이렇게 찍을 수 있어요. 잠깐!
Wow!
와우! 해태석상 완료. <laughs> 와, 이제 이거는 좀 어린 친구들이 하면 되게 재밌는 게임인 것 같아요. 성문 요거죠? 성문도 한번 찍어볼게요. 이쁘게 잘 찍어.
Wow!
와우! 와, 제가 찍은 사진이 여기 올라와요. 잘 찍었죠 이거? 다 가로등. 가로등도 한번 찍어볼게요. 일단 세로로 찍어볼까?
Wow!
와우! 세로로 찍었는데 이렇게 두면 어떡해? 이렇게 보면 됩니다. 오, 잘 찍었죠? 네네, 그리고 찍어줍시다. 와, 이쁘다! 약간 이런 느낌으로 한번 찍어보죠.
Wow!
와우! 이런 느낌으로. 살짝 삐뚤어졌네. 오케이, 좋아요. 이렇게 4개를 찍었습니다. 재도전 말고 그냥 나가! 오케이, good! 와, 사진 찍은 것도 있고. 그 다음 뭐 해야 돼, 친구들? 박수 치고 있네.
와요,
경복궁 곳곳에는 멋진 장소가 정말 많네요.
Eliseo, Bella, Papasapapule.
이번에는 한국의 전통놀이인 투호를 하러 가볼 차례예요. 투호! 재밌지? 나도 할 수 있나? 투호로 갑시다. 투호. 던지는 거. 오, 뭐야? 오, 투호다, 투호! 아니요, 아니요.
항아리 속에 화살을 던져 넣는 투호라는 전통놀이예요.
투호라는 전통놀이에요.
항아리 안으로 한 번에 하나씩 던지세요.
오케이. 이거 내가 하는 거야? 너희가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오케이, 내가 해볼까? 오케이, 이거를 하나씩. 이렇게. 실제로 이렇게 쉽지 않죠. 더 멀어야 되죠. 너무 가깝게 돼 있어요, 게임이다 보니까. 예. 일부러 하나 실패한 거임. 오케이, 실패하면 막 실망도 하나 하고 그러네요. 오케이, 4개 나가기. 이제 뭐 해야 돼? 이제 다른 곳으로 가야 되나 막? 나온다. 경복궁 끝인가 봐 이제. 재밌게 놀았나요? 내 추천은 어땠어요?
Bella, up to, Flabella to be la Benfica.
투어는 쉬워 보이는데 무척 어렵네요. 그래도 재밌어요. 여기까지예요. 다음에 또 만나요. 오, 이제 다른 데도 가는 거야? 오. 오.
경복궁 관광이 끝났습니다. 이제 다른 지역의 티켓을 끊고 여행을 계속해보세요.
이제 다른 수원, 화성, 남산, 잠실도 이렇게 막 다 볼 수 있나 봐요. 자, 다른 것도 해보고 싶지만 오늘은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게임이 더 보고 싶다면은 댓글로 많이 남겨주시면은 제가 꼭 수원, 화성이나 남산이나 잠실 중에 하나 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정말 귀여운 게임이었고요. 여러분들도 한번 기회가 된다면 꼭 한번 해봤으면 좋겠는 게임이에요. 오, 정말 잘 만들었네요. 국뽕이 차올라요 정말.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보도록 하죠. 내일 봅시다. 안녕! 지금 보신 영상과 비슷한 영상 무결의 추천 영상! 마지막으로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무결의 VR유튜브 많이 사랑해주세요.